뭐 좀 먹어야지 않아? 그래도? 어, 이거, 어? 아, 얼른? 아, 그래. 그럼 집에서 먹을까? 내가 점심 한번 해줄까? <laughs> 그래도 내가 글 안 올릴 줄 알았구나. 댓글 안 달 줄 알았, 어? 어, 아니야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래, 희한하네. 내 카톡 보내줄게. 자기가 차단한 거 아니야? 나는 뭐 차단하고 그런 거 하나도 없는데. 희한하네. 나는 뭐.
헛솔식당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오늘 아침에? 에헤이, 참. <laughs> 내가, 어. 아, 잠깐만. 그럼 내가 계정이 정지됐나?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여보, 계정이 정지될 수 있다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잠깐만. 나 아침에 달았는데? 잠깐만.
이어서 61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30km
아. 아닌데, 있는데?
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나 아침에 봐봐. 나 몇 시간 전에.
양 맹심 없어.
희한하네. 나 이 글이 있는데? 나 지금 보고 있는데?
인역 1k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희한하네.
인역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잠깐만. 야, 내가 봐봐. 아니, 나는 차단한 게 없어. 차단한 건 없는데. 그 누구지? 자기 얼마나 또 나를 원망했을까. 장도영이 또. 봐봐. 오늘 봐봐. 봐봐. 오늘 또 카톡, 아, 지금 못 보잖아. 그죠? 응.